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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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씨, 아이씨, 어이씨, 아, 나 진짜, 난 안 되는데 그 사람들 왜 이렇게 잘 되는 거니? 정규리그 육 회 챔피언전 육 회 울산 현대 모비스 피버스, 대한민국 프로농구의 산 역사, 그들이 간다. 아, 울산 현대 모비스 피버스 농구단이 울산 농구 팬들을 위해서 특별한 행사를 가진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울트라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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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go 가보겠습니다. 자, 떨리는 마음으로 울산 시민 여러분들을 만납니다. 울산 현대 모비스 피버스 선수단들입니다. 예. 코트 위를 내가 먼저 이른다. 가드 김태형. 코트 위에 날다람쥐 포워드 정성호. 리바운드의 신 포워드 함지훈. 코트 위에 고압적인 가드 김광철. 야! 맞고 던진다. 파워 포워드 김동양. 던지고 막는다. 포워드 배수용. 이보다 더 멋질 수 없다. 모비스 피버스의 에프포!
대충 따라하는 거 소리?
자, 지금 그 농구단 선수 여러분들이 지금 특별한 행사가 있다고 해서 간다고 그러는데 어떤 행사 가시는 거예요? 쉿. 어, 뭐예요? 쉿. 알면 안 돼요?
네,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네.
혹시 본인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본인도 모르는데 지금 행사를 가는 거예요?
네.
아, 지금 마음은 어때요, 마음은?
아, 되게 좀 설레고, 어, 네, 긴장도 되고.
설레고. 설레고 긴장되는 행사네요, 그러면.
네.
아, 근데 무슨 행사인지는 지금?
아직도 모르고.
몰라요. 쉿.
야, 이 심상치 않은 이게 비명은 뭐죠? 벌써부터 계단을 오르는 선수들을 보고 학생들이 비명을 지르고 난리나. 아, 저 모습 보세요, 지금 학생들은. 오. 야, 내가 뭐 마치 뭐 된 것 같네. 예. 아, 근데 이 복장이 웬 복장이에요?
아, 저희 오늘 체육대회 한다고 이렇게 왔어요.
예. 어, 체육대회 날이구나.
이렇게.
지금 계단으로 성큼성큼.
네.
야, 농구 선수들 입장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멋있었어요.
네, 완전 멋있어요.
아, 근데 뭐 때문에 왔을 것 같아요?
완전 멋있어요. 어, 혹시 저희랑 같이 체육대회를 하는 거 아닌가요?
농구 선수랑 같이 체육대회.
체육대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또.
우리 어린 학생들이 이렇게 그 농구 선수들을 직접 만나볼 기회를 제공을 해줌으로써 어, 또 선, 그 학생들이 우- 울산에 이런 멋진 농구단과 선수들이 있다라는 걸 또 알게 되고 또 그를 통해서 이제 농구에 대한 관심도 좀 가질 수 있게 어, 그런 차원에서 이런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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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예. 예. 아니, 함지훈 선수가 안아줬잖아요.
네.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어, 너무 좋아요.
네. 함지훈 선수 원래 알고 있었어요?
네.
아, 코트에서 보는 거하고 가까이서 보니까 어떤 마음이에요?
더 잘생겼어요.
더 잘생겼어요?
어, 내년에는 꼭 우승했으면 좋겠고요. 화이팅하고 열심히 응원할게요.
설레가지고 진짜 그냥 황홀했어요.
예. 어, 그랬어요?
네, 완전
평소 다른 남자를 그렇게 오랫동안 쳐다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진짜 그냥 눈앞에 진짜 어, 세상이 어, 정신없었어요.
어. 예, 정성호 선수 한마디 하세요. 자, 앞으로 응원하겠다고.
어, 진짜 어, 선수님 정말 사랑하고 또 진짜 앞으로 열심히 응원할게요.
예.
네, 사랑합니다.
어, 요즘에는 이제 청소년께 제일 중요한 게 몸과 마음이 건강한 거로 생각하는데, 근데 요즘에 아이들과 학부모님이 너무 잊고 지내는 거에서 되게 안타까웠는데, 예.
네. 어, 그럼요. 어, 공부만 하니까, 예.
근데 이제 저희 인근 지역에 이렇게 울산에 현대모비스가 있으니까 저희가 또 쉽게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애들이 또 이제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애들이
음. 예. 어. 아. 예. 예. 예.
공부보다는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게 인식을 할 수 있어서 앞으로 아이들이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현대 모비스 피버스의 두 영웅 양동근, 함지훈 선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기 자랑 한번 가겠습니다.
뭐 현역 선수들 중에서는 우승 반지가 가장 많은
예. 자, 함지훈 선수 본인 자랑.
네. 현역 선수들 중에서
오, 현역 선수 중에서
두 번째로 반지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아, 몇 개입니까?
네 개요.
네 개. 여기는 다섯 개.
다섯 개.
아, 한 개 차이입니다. 요거는 언제 가지고 가지고 오실 거예요? 요 반지는.
동근이 형 은퇴하고 <laughs> 가져와야지 이제 똑같이 다섯 개가.
아, 그렇군. 체력은 누가 났습니까?
제가 좋죠, 아직도. 예.
어, 진짜요?
그럼요. 잘 못 뛰어요.
<laughs> 자, 그러면 농구 선수는 또 골로 화답해야 되지 않습니까? 즉석 테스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laughs> 자.
아!
아!
모자에 맞았어요.
모자에 맞았어요? 다시?
예, 예.
예. 한번 슛! 우와! 우와! 양동근 골인! 아! 맞고 나옵니다. 한 번 더. 자, 두 번째. 아! 이렇게 해서 우승 반지는, 이번 우승 반지는 양동근 선수에게로. 이야, 그렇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 운동을 시작하는데요.
네.
몸 잘 만들어서 어, 돌아오는 이천십팔 십구 시즌 꼭 우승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네.
예, 저도 동근이 형과 어, 여러 선수들을 도와서 꼭 이번 시즌에는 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울산 현대 모비스 피버스 화이팅!
화이팅!
울트라 화이팅!
화이팅!
있는 친구들은 찍고 없는 친구들은 저희 눈높이를 맞추고 우리 그래요. 지민이 한번 안아주세요. 네, 안아주시고.
아, 오늘 어, 오랜만에 이런 서- 학생들이랑 같이 이런 자리에서 되게 뜻깊었던 것 같고요.
네. 예.
어, 저도 이런 거는 처음이었는데 되게 색다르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경기장에서 팬들이랑 또 한번 이런 조, 이렇게 좋은 열정으로 다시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오, 이거 티셔츠 선물 받았어요. 기분이 어때요?
아, 진짜 완전 좋아요. 너무 잘생겼고 사랑해요. 진짜 주시. 아, 완전 좋고요.
예.
다 잘생겼고 진짜 나중에 경기장에서 꼭 갈게요.
어.
사랑해요.
울산 현대 모비스 화이팅! 울트라 화이팅! 던지고 막는다. 포워드 배수용. 다시 한번 더 배수용. 하이. <laughs> 코트 위의 고압전류 가드 김광철. <laughs> 웃지 말고 아, 연기 좀 해. 연기 좀 해. 어색해. 어색해.
And if my lack of education hasn't hurt me none, I can read the writing on the wall. Kodachrome, give us the nice bright colors, give us the greens of summers.